아, 지금 감자밭이 잘 생육이 정말로 좋습니다. 아, 서리 피해도 있고 했지만 지금은 감자밭에 감자가 너무 어, 잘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친환경 미생물 삼 종을 오늘 어, 분무기로 살포했습니다. 이슬이 있을 때 분무기로 이십오 리터, 이십오 리터입니다. 이십오 리터에 한 봉지씩 넣어서 어, 살포를 했습니다. 지금 감자 생육 상태가 너무 좋기 때문에 뿌리 발근, 그 다음에 어, 뿌리 병충해 방지하는 친환경 미생물을 오늘 쳤습니다. 예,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이슬이 있을 때 이슬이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. 이슬이 이슬이 아주 잘 맺혀 있습니다. 정말 아, 기대되는 감자입니다.